자, 이제 그래프 보는 방법인데요. <coughs> 보통 많이 쓰는 게 브이티 그래프죠. 얘는 미터 per sec, 얘는 sec. 첫 번째, t에 따른 V의 변화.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속도가 늘었다가 줄었다가 늘었다 이렇게 된다는 거 누구나 다 보죠. 그 다음에 볼 게 있는데 기울기입니다. 접선의 기울기. 그래서 기울기는 뭘 뜻할까? 기울기가 밑변분의 높이죠. 가로분의 세로. 세로 단위가 어떻게 돼요? 미터 per sec. 분모는 sec 하면 미터 per sec 제곱 이렇게 되겠다. 다른 것들이 올 수도 있죠. 다른 것들이 온다 하더라도 접선의 기울기는 이거분의 이거에서 단위를 써보면 뭔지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넓이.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넓이 이렇게 물어봤다고 합시다. 넓이라고 하면 결국 가로 곱하기 세로죠. 이제 단위를 보세요. 미터 per sec에 sec를 곱하면 미터. 이렇게 해서 이 넓이는 미터와 관련이 있다. 단위가 다른 것일 수도 있죠. 그러면 그때 넓이 그러면 두 단위를 곱한 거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프 보는 방법 첫 번째, 이거에 따라서 얘가 어떻게 변하는가 보겠고, 네, 기울기도 보고 넓이도 보면 심화까지 그래프의 깊은 내용까지 아는 겁니다. 자, 이 문제에서 뭘 물어봤나요? 일단 중간 브이티 그래프, 가속도네. 가속도 어떻게 구해요? 미터 per sec. 얘는 그냥 접선의 기울기겠네. 티 원에서 접선의 기울기 음수, 티 투에서 접선의 기울기 영, 티 쓰리 기울기 양수, 티 포 기울기 영, 티 파이브 기울기 가장 큰 건 티 쓰리. 이렇게.
자, 티 오에서 운동 방향을 바꾼다. 운동 방향 바꾸는 거 어떤 일이 벌어지나요?
음수에서 영,
속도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되거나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될 때 운동 방향 바꾸는 거죠.
오가 플러스, 네,
티 오는 속도가 플러스에다가 영 됐다가 플러스죠.
영 됐다, 플러스, 하나 안 바꿔,
그럼 방향 바꾸는 게 아니네요. 그냥 가다가 멈췄다가 다시 가는 거죠. 그래서 운동 방향 바꾼 게 아니다. 운동 방향 세 번 바꾼다. 방향 바꾼다가 이렇게 된다는 거네요. 영에서 일까지 운동 방향 바꾸는 건 언제?
두 번, 이, 사,
T가 이일 때. 이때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었죠. 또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었죠. 두 번뿐이네요.
네,
음의 방향으로 움직인다 무슨 뜻이에요?
V가 마이너스, 동그라미,
속도가 음수다. 이, 사 사이에서 속도가 음수 맞네요.
네,
속도가 증가한다.
가속도가
또는 그냥 속도가 계속 커진다는 뜻이네. 사에서까지 속도가 커지다가 작아지다가 다시 커지죠.
커져, 작아져, 아니에요.
커지다가 작아지다가 다시 커졌으니까 이것도 틀렸네요. 자, 이렇게 변하네요. 속도가 최대다. 이때 가장 크죠?
네,
맞겠네요. 왜 대답이 없지? 그래서 보면 제일 크잖아요.
F 이후로 더 커질 수
아, 지금 정격이 없구나. 이거 계속 커질 수 있죠? 그래서 이건 틀렸네. 영에서 F까지. 시각의 영에서 F까지. 운동 방향 바꾼다가 무슨 뜻이에요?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몇 번 바뀌어요?
두 번,
어디서?
B, D,
B와 D. 그래서 틀렸네요. C에서 속도가 영이다.
아니, 음수인데요?
아, 잠깐, 잠깐. 그래프 정도. 지금 위치잖아, 위치.
예.
위치. 음, 이렇게 풀면 안 되겠다. 위치였구나. 그럼 올라가다가, 내려가다가, 올라가다가, 내려가다가, 올라간다.
내려가요.
그 말이네. 지금 위치 그래프죠? 그럼 속도는 어떻게 찾아야 돼요?
속도의 비율이
A에서 접선의 기울기는 영, 이쪽은 양수, 이쪽도 크겠네. 틀렸네. M에서 F까지 올라갔다 내려갔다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하죠. 운동방향 몇 번 바꾼 거예요? 어디서 바뀌죠?
F
A에서 한번 바뀌죠. 올라갔다가 내려가니까. 또 C에서 내려가다가 올라가고 또 E 올라가다 내려가는 거.
C
얘는 맞네요. C는 어떤 일이 벌어져요?
음,
내려가다가 올라가죠. 잠깐 멈췄겠다. 또 영이다 맞네요. 그다음에 E일 때 가장 멀리 떨어져 있다. 올라가다가 내려가다가 올라가다가 이렇게 한 거죠. 내려가다가. 그러면 가장 멀리 떨어져 있다. 언제 가장 멀리 떨어진 거야?
절대값
이쪽으로 이렇게 되는 거죠. 이때가 가장 멀 거잖아, 원점에서. 얘는 틀렸네. 자, 여기까지만 본다면요.
A.
근데 A가 가장 먼 거지. 이만큼이 높이잖아요. 이만큼 올라가고, 이만큼 내려오고, 이게 더 커 보이죠. 여기까지만 본다 그러면 이때가 가장 멀 때가 되겠네. 자, 브이티 그래프일 수도 있고 엑스티 그래프일 수도 있겠네요.